안녕하십니까. 새동산 부동산TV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의성군 다인면 달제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주택은 뒤편은 산이 접해 있고 앞쪽으로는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기존 마을 옆에 위치해져 있으며 현재 이 토지 전체 면적은 1157제곱미터, 건물은 41.69제곱미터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경량철골구조, 건축 사용 승인일은 2012년 12월 17일 날 사용 승인이 난 주택입니다. 방 1개, 주거 욕실 형태의 구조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기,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이 주택의 방향은 서향으로 보시면 되고 해발 고도는 약 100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 이 주택은 다인면사무소까지는 차량으로 약 13분이면 갈 수 있고 서의성 IC까지는 차량으로 22분이면 갈 수 있는 주택입니다. 이 주택의 매매 금액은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매물 현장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Don't wanna let it come over me. I just wanna let you run. Don't even wanna think about love. Wanna be safe and sound. 'Cause I don't wanna fall and I don't wanna feel, but it's never really up to me. 'Cause life goes around and whatever I found's in the plans of my destiny. We fall hard again. Feels like we can start it over. We fall hard again. Feels like we can start it over. We fall hard again. Feels like we can start it over. We fall hard again. I know that I can start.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도착한 이곳은 경북 의성군 다인면 달제리에 위치한 곳이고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주택이 한 채 지어져 있습니다. 현재 이 주택의 총 대지 면적은 1157제곱미터, 지목은 대지와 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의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 건축 면적은 41.69제곱미터, 건축 사용 승인일은 2012년 12월 17일 날 사용 승인이 난 주택입니다. 전기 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이 주택의 방향은 서향으로 보시면 되고 해발 고도는 약 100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바라보고 있는 이 주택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주택은 마을 끝자락에 위치해 있고 보시는 것처럼 뒤편은 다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편에 감나무가 심겨져 있는 곳부터 시작해서 안쪽에 주택 한 채와 저 골짜기 안쪽에 보면 컨테이너 한 동이 놓여져 있는 곳까지가 매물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포도나무도 있고요. 전면에 바라보고 있는 이 주택과 앞쪽에 텃밭, 그리고 저 안쪽에 컨테이너 한 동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주변에는 이런 풀들은 조금 제거된 상태고요. 앞쪽에 텃밭은 거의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주택 앞쪽에 위치한 컨테이너가 설치되어 있는 곳, 이것도 매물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토지는 지목이 임야고 면적은 102제곱미터입니다. 바로 앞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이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주택과 임야 사이에 흐르는 계곡입니다. 이 계곡의 폭은 한 1m 50에서 2m 정도 나옵니다. 물은 상당히 깨끗하네요. 주택 앞쪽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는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일부 버섯도 키우시고 뒤쪽에 경계 부분이 여기까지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주택 그리고 임야 옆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계곡은 상당히 많이 접해 있습니다. 매물로 나와 있는 주택이고요. 이 주택은 기존 마을 끝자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산이 접해 있고 앞쪽으로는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텃밭도 좀 갖고 사용하고 계시고 기존 마을이 형성되어 있어서 무섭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토지가 앉은 자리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사람들이 제일 많이 원하는 뒤쪽은 산이고 앞쪽은 계곡물이 흐르는 그런 곳입니다. 이 주택의 활용도는 지금처럼 주택을 그냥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새롭게 손을 싹 봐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처음부터 많은 돈을 들이시기보다는 지금 있는 주택을 그냥 사서 살아보신 후에 부족한 게 있으면 그때 손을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건물 뒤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 여기는 수도입니다. 여기가 거실이고요. 이상으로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